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형 현대 투싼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투싼은 글로벌 시장에서 현대를 대표하는 준중형 SUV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인데요. 2026년형으로 오면서 디자인, 기술, 주행 성능, 그리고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편의성까지 전반적으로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단순한 연식 변경이 아니라 현대가 앞으로 SUV 시장에서 어떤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투싼은 기존의 parametric dynamics 디자인 언어를 더욱 정교하게 다듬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주간주행등과 라디에이터 그릴이 자연스럽게 하나로 연결되는 히든 타입 조명이 한층 더 세련되게 개선되었고, 야간에 점등되었을 때 투싼만의 존재감이 더욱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범퍼 디자인은 보다 입체적으로 바뀌어 SUV다운 강인함을 강조하면서도 전체적인 라인은 과하지 않게 정돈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디자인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주행 중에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테일 램프 그래픽이 세련되게 변경되어 멀리서 봐도 최신 모델임을 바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 투싼의 변화가 더욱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 구성인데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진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뛰어나고 운전 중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터치 반응 속도도 빨라졌고 UI 디자인 역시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게 개선되어 처음 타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주변은 물리 버튼과 터치 조작이 적절히 조합되어 있어 주행 중 조작 부담을 최소화했고, 수납 공간 역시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일상적인 사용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시트와 실내 소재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시트 구조가 적용되었고, 상위 트림에서는 프리미엄 감촉의 소재와 세련된 컬러 조합을 통해 준중형 SUV 이상의 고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2열 공간은 성인 승객이 탑승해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가족 단위 이동이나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어 캠핑 장비나 대형 짐을 싣기에도 충분합니다. Powertrain 부분에서도 2026 투싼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지역과 트림에 따라 가솔린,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여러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일상주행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과 정숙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특히 도심 주행이 많은 분들에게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료비 절감은 물론 친환경적인 이미지까지 더해주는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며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걸러주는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승차감이 매우 편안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 역시 현대의 최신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차로 유지와 앞차와의 거리 조절을 자연스럽게 수행해 장거리 운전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운전자를 완전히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 상황에서 한 번 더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며 실제 주행에서 큰 신뢰감을 줍니다. 2026 투싼은 단순히 스펙만 좋아진 차량이 아니라 실제로 타보았을 때 느껴지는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감각은 가볍지만 안정적이고 가속과 감속이 자연스럽게 이어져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세팅을 보여줍니다. 소음과 진동 억제도 잘 되어 있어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또한 스마트 기능 측면에서도 투싼은 시대의 흐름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은 더욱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 기능도 개선되어 간단한 명령만으로 공조 장치나 내비게이션을 제어할 수 있어 운전 중 시선을 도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일상적인 주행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투싼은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고르게 발전한 매우 균형 잡힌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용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 출퇴근과 주말 레저를 모두 만족시키는 차를 원하는 분들, 그리고 최신 기술이 적용된 합리적인 SUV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2026 투싼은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현대가 왜 글로벌 SUV 시장에서 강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지 이 차량을 통해 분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2026 현대 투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